오늘은 별장늑대인간 해볼 겁니다.
이러니까
할 수 있단 말이야. 게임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뭐야? 한번 해보자. 야, 아이 씨발 병신 쓰레기야. 아 진짜. 아, 짜증나네. 여러분 제가 욕하는 건 이해해주세요. 아, 자, 아 뭐야, 미션 다 한 개짜리인데? 아 뭐야, 아 뭐야, 부엌부터 이런 수이박, 이런 수이박. 아, 야, 가자. 근데 미션이 한 개짜리라서 할만하거든요. 뭐야, 문 한쪽 잠겼다. 뭐야, 다 잠겼어. 뭐야, 너 늑인이지? 아, 나도 오기만 해봐. 나한테 오면 다 늑인으로 추정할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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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앞에서 기다리고 있던 거 누굴 죽이려고 했던 거 아니야? 야, 일단 CC 보고 있어서 안심하고. 바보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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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뭐래요, 바보래요, 바보래요. Teabagging? Teabagging을 시전하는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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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라스. 전망대 미션만 하고. 일단 이 미션이 굉장히 짜증나거든요. 야, 어딨어, 어딨어? 아, 헷갈렸음. 이게 베이. 야, 니가 트롤하면은 나한테 욕해줄게.
님들 전력실에 3번이랑 2번님이 같이 들어가셨거든요. 근데 2번님이 갑자기 사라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2번님이 엔지니어라서 벤트를 타고 갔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혹시나 몰라서 이거 눌렀는데 2번님 죽어 계시잖아요. 이거 3번이에요. 3번 마술사예요. 마술사. 아니 마술사 맞나? 3번 마술사예요. 이거. 3번이 2번님 먹었어요.
먹은 게 아니라 사라지게 한 건데. 어쨌든 저 마술사는 맞는데.
야, 씨!
아니 3번아 먹은 거나 사라지게 한 거나 똑같잖아. 마술사 스킬이 다른 플레이어를 사라질 수 있게 한 건데 그게 먹은 거잖아.
그래, 맞지, 씨발. 죄송합니다.
문해력 딸려? <laughs> 문해력 딸려요 진짜?
야, 근데 얘 마술사 맞네. 야, 일본 저런다. 와, 하하하, 잘한다.
제가 그 출신은 엔지니어 직업인데 제가 한번 호기심에 감시실로 한번 벤트 탄 다음에 올라와가지고 부엌에서 벤트를 타고 이제 감시실에서 올라와가지고 이제 6번님이 CCTV 보고 있길래 그냥 이왕 된 거 그냥 6번님이랑 제가 교환하려고 했는데 6번님이 싫어하셔가지고.
잘한다, 와. 대박, 대박, 대박.
뭐지?
뭐야, 5번아, 네가 왜 NG라고 말했냐. 야, 뭐야, 3번 나갔어. 그리고 이거 늑대 한 명만 찾으면 이길 것 같은데. 지금 늑대가 만약에 두 명이면은 지금 한 명만 죽이면 바로 게임이 끝나거든요. 그래서 한 명이라도 탈락시켜야 될 것 같은데. 한 명이라도 탈락시켜야 됩니다, 지금. 안 그러면은 지금 미션 게이지도 지금 너무 아래로 가 있고.
아니 근데 이게 좀 애매한 상황인 게 지금 저희가 다섯 명이잖아요.
야, 얘 여잔데 왜 남자가 솔직히 되냐?
근데 늑대인간이 두 명이잖아요.
야, 그래, 얼굴도 개, 야, 그래, 아무튼 얼굴도 개 못생겼네.
그런데 만약에 실수로 막 아무나 민다고 해서 시민 밀면 저희 지고요. 한 명이라고 하면 다행인 건데 어떡해요?
엄마 나 이거 아니면 최대한
잠시만.
미션 열심히 해볼래요?
아니, 근데 이거 어차피
식탁에 있는 물
아니 근데 한
늑대인간이
먹는다고.
명만
한 명이면은 괜찮거든요. 늑대인간 한 명이면 세 명을 죽여야 게임이 끝나거든요.
저희 뭉쳐가지고 다니면서 각자 미션 보면서 댕겨요.
아, 3번 내가 나중에 늑대 걸려가지고 복수하려 했단 말이야. 3번 문해력 딸리는.
아, 여러분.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저격인데 그냥 저 죽이세요.
3번 문해력 딸리는 요즘 학교에서 국어교육 안 시켜?
여러분, 저 저격수인데 저 죽이세요.
야, 얘 조커 아니야? 야, 괜찮아. 야, 설마 얘 진짜 저격수인가? 얘 진짜 저격수인가? 얘 방금 뭐야 한 것도 좀 뭐야? 그리고 지금 CC 보는 것도 뭔가 좀 의심이 갔어, 나는. 일단은 CC만 보면 쿨이 계속 돌기 때문에.
야, 아니 그걸 또 믿어.
아, 씨발 새끼야! 야, 씨발 병신아! 아이, 저 병신, 아이, 아니.
아니 누가 믿었냐?
아이, 아, 뭐야. 아, 아이.
아니 그걸 또 믿어?
아니, 3번 개짜증나.
아니, 씨발!
아니, 왜냐면 내가 엔지니어거든. 엔지니어 원래 벤트를 탈 수 있는 직업이야.
아니, 씨발!
시민진영인데. 그런데 본인이 쏘니까 내가 고 아니 내가 엔지니어니까 왜 탔다고 여러 차례 설명하는데도 아니 군인이라고 나 죽이는 거야.
아니, 씨발! 아이, 씨발, 씨발, 뭐야? 아이, 뭐, 10번이 저격잖아.
아니 내가 왜 죽이니까 나 시민이라고 계속 해명을 해도 계속 나 죽이는 거야.
아, 9명 뭐야, 아. 아니, 9명 시작한 거 상당히 좀 이해가 안 갑니다. 돌아버리겠네. 아니, 스발, 아이, 스이발, 아, 스발, 스발, 아이, 진짜. 아니, 뭐만 해도 욕이 붙여지네, 자꾸.
말이야.
아이, 스파이 개쓰레기인데. 아니, 아이, 스파이 개쓰레기인데. 아, 잠깐만. 개쓰레기 나왔고요, 스봉. 아, 잠깐만. 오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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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나. 오바나, 내 말 좀 들어봐. 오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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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 말 있어.
왜? 왜?
내가 스파이거든.
왜?
어떤 사람이 날 신고하면은 그 사람이 범인이야. 알겠지? 오보나?
알겠어, 알겠어. 갈게.
꼭 기억해둬. 야, 직업 까기 성공. 역시 난 천재야.
이거 내 손 인식하나? 아니. 야, 일단 스파이도 하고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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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미션을 하러 가자. 야, 뭐야. 근데 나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지나는 것처럼 보이냐? 아, 게임 시스템이 이상해서 그래, 이거. 이 게임은 지금 있잖아요. 됐다.
6번이랑 8번님이 같이 계셨어요. 전력실에. 2번님은 그걸 보고 신고 안 하시고 그냥 튀었어요.
아, 이거 경크 1번 이거 벤트 소리 나가지고 제가 안으로 들어갔거든요. 근데 1번님이 죽이고 바로 벤트 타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이랬는데 갑자기 벤트에서 썩 나오시더니만 그래서 갑자기 뭐야? 갑자기 그 뭐지 다시 뭐라고 해야 다시 신고했어요. 2번 1번이에요. 1번.
아, 1번이.
결국에는 경광킬이 아니라 한 명이 죽어 있었는데 1번님이 또 한 명을 죽여가지고 경광킬을 만들었다는 소리죠. 저는 처음에 전망대에서 데이터 다 업로드하고 있는데 9번님이 말 걸어가지고 잠시 얘기 좀 하다가 이제 헤어지고 이제 미션 하려고 있는데
아, 아니 이거 뭐야. 6번 8번 같이 있었다고요? 근데 2번님이 똑똑히 봤어요, 진짜? 2번님이 본 거 맞나요? 2번님 본 거 맞냐고요? 진짜 본 거 맞죠? 그러면 1번 갈까요? 모르겠네요.
네네, 1번 가요.
여러분, 여러분! 그걸 믿으시나요, 지금?
아,
네.
얼챙이 없네.
급발진하는 거 봐봐요. 찔려가지고 급발진하는 거 봐봐요.
1번 아닌데 2번 가면 되죠.
님들, 이거 2번 가야 되는데. 아니, 진짜 근데 경광킬 맞아요, 여러분.
아이 뭐. 아니
진짜 맞다니까요?
저도 들어보니까 경광길 맞는 것 같습니다.
1번이라니.
아니, 경광킬.
아니 1번이 1번 1번.
2번. 2번.
2번 가야 돼, 이건. 이건 2번 가야 돼. 야, 이거 2번 가야 돼. 야, 2번 안 가봐도 오늘 씨발 병, 죄송합니다. 야, 잠깐만. 결국에 2번. 야, 지금 광인은 맛있어도 없네. 맛있어. 야, 이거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야, 이번에 또 좋고 말라, 진짜. 아, 진짜. 부셔버린다, 핸드폰.
아니.
아니, 씨복, 아이스복, 아이스복, 이번 조커일 줄 몰랐다고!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진짜. 아, 핸드폰 부셔버리고 싶어. 아, 뭐야. 사람들 개 없잖아.
죽이세요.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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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시작하지 마, 시작하지 마, 시작하지 마, 시작하지 마. 어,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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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니 아니야. 아니야.
뭐야? 잠수야?
시작, 시작, 시작.
아, 이제 시작이네. 뭐야, 사람 개 많어. 야야야야. 야, 이거 나 늑대가 안 나오게 하면 진짜 핸드폰 부셔. 죄송합니다. <laughs> 와, 광인이다. 우와, 광인이다. 우와.
8번님 나 처음으로 시민됐어요. 나 축하해줬어. 달라고. 축하해달라고. 어, 축하. 축하해달라니까? 축하해달라고.
어쨌든.
아, 폭탄에서.
그리고 시체 위치 그 야외 수송단 바로 입구 앞이고요. 그 8번님이 1번님을 쏠고 도망을 가셨는데 이거 그냥 8번님.
씨발. 끝낼게요. 빠이빠이.